하나님 나라 복음을 살아가는 매일의 동행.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 10장 29절부터 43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막게다에서 립나로 나아가서 립나와 싸우매 여호와께서 또 그 성읍과 그 왕을 이스라엘의 손에 붙이신지라. 칼날로 그 성읍과 그 중에 모든 사람을 쳐서 멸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그 왕에게 행한 것이 여리고 왕에게 행한 것과 같았더라. 여호수아가 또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립나에서 라기스로 나아가서 대진하고 싸우더니 여호와께서 라기스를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신지라. 이튿날에 그 성읍을 점령하고 칼날로 그것과 그 안에 모든 사람을 쳐서 멸하였으니 립나에 행한 것과 같았더라. 그때 게셀왕 호람이 라기스를 도우려고 올라오므로 여호수아가 그와 그의 백성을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라기스에서 에글론으로 나아가서 대진하고 싸워 그날에 그 성읍을 취하고 칼날로 그것을 쳐서 그 중에 있는 모든 사람을 당일에 진멸하여 바쳤으니 라기스에 행한 것과 같았더라. 여호수아가 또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에글론에서 헤브론으로 올라가서 싸워 그 성읍을 점령하고 그것과 그 왕과 그 속한 성읍들과 그 중에 모든 사람을 칼날로 쳐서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그 성읍들과 그 중에 모든 사람을 진멸하여 바친 것이 에글론에 행한 것과 같았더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돌아와서 드빌에 이르러 싸워 그 성읍과 그 왕과 그 속한 성읍들을 점령하고 칼날로 그 성읍을 쳐서 그 안에 모든 사람을 진멸하여 바치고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드빌과 그 왕에게 행한 것이 헤브론에 행한 것과 같았으며 립나와 그 왕에게 행한 것과 같았더라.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그 온 땅, 곧 산지와 네겝과 평지와 경사지와 그 모든 왕을 쳐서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호흡이 있는 모든 자는 다 진멸하여 바쳤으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여호수아가 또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사까지와 온 고센 땅을 기브온에 이르기까지 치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으므로 여호수아가 이 모든 왕들과 그들의 땅을 단번에 빼앗으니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길갈 진영으로 돌아왔더라. 아모리의 다섯 왕들은 이스라엘에 도망하여 막게다 굴에 숨었습니다. 이스라엘은 모든 대적들을 뒤쫓아 진멸한 뒤 아모리의 왕들을 끌어내어서 처형했습니다. 가나안 전쟁은 가나안 땅에 진짜 왕이신 하나님의 통치를 회복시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스라엘은 그 사명을 감당하며 그 땅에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선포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가나안 남부 지역을 점령하러 내려갑니다. 막게다에서 립나, 립나에서 라기스, 그리고 에글론과 헤브론, 드빌까지 모든 성읍을 하나하나 차례차례 정복해 나갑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전쟁을 하나님만의 전쟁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여호수아 개인의 전쟁도 아니었습니다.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함께하는 전쟁이고, 그렇기에 승리 역시 그들 모두의 승리가 되게 하신 것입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통치를 회복시키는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 공동체가 그 사명을 공유하고 같은 마음으로 힘쓸 때 하나님은 그들 모두의 손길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시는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의 전쟁은 동일한 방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여리고 왕에게 행한 것 같이 립나에게, 립나에게 행한 것 같이 라기스에, 라기스에 행한 것 같이 에글론에. 동일한 전쟁의 방식, 여리고성을 무너지게 했던 하나님의 일하심처럼 이 모든 전쟁이 하나님께서 동행하시고 하나님께서 싸우시는 전쟁임을 이스라엘은 깨닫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은 가나안 남부의 모든 백성을 진멸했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온전한 순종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했습니다. 우리에게도 정복해야 할 수많은 영적 전쟁들이 있습니다. 하나하나 차례차례 세상의 유혹과 시험에 맞서 싸워나가야 합니다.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즉 온 가족 공동체가 그리고 믿음 공동체가 한마음이 되어 함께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선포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방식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방식이 되어야 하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과 같이 순종함으로 임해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신 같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고 그들의 땅을 단번에 빼앗으니라. 단번에 우리를 그 승리의 기쁨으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소원합니다. 순종함으로 세상의 유혹에 맞서 싸우는 믿음, 주님께서 이미 이루신 승리를 함께 누리는 기쁨이 날마다의 삶에 가득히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기도함으로 마음에 새기겠습니다. 이스라엘이 말씀에 순종함으로 가나안 땅을 진멸해 나간 같이 우리 역시 주님 주신 말씀 붙들고 믿음으로 우리 삶의 영적인 전쟁을 싸워나갑니다. 그 싸움은 결코 혼자만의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앞서 싸우신 싸움, 가족과 믿음의 공동체가 함께 싸워나가는 싸움임을 깨닫습니다. 그렇게 주님 안에서 함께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사명 감당해 나가고 이겨놓고 싸우는 싸움에서 날마다 승리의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하나님의 통치를 우리 삶의 자리에 온전히 이루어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